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동, 인화동, 평화동, 중앙동 지역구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충영 자전거 의원입니다. 오늘 익산시의회가 두 번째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제245회 임시회에서 저는 5분 발언을 통해 우리 집행부와 시장님께서 우리 의회를 생각하는 것이 과연 진정성이 얼마나 있는가에 대해서 묻지 않을 수 없어서 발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코로나 위기와 또 지역경제의 위기 속에서 2,500억 원이라는 사업 예산을 편성하는 중요한 회기입니다. 그럼에도 우리 초선 의원들이 무려 12분이 존재하는 속에서도 집행부에서는 의회 예산안과 자료를 뒤늦게 의회에 전달하는 사태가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는 다시는 발생해서는 되지 않겠다는 생각으로 집행부에게 제때제때 의회에 자료 제출을 요구하는 촉구를 하기 위하여 발언하게 되었습니다. 아무쪼록 경기가 어렵고 코로나도 더 활개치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더 힘내시고 우리 익산 발전과 오직 시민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서 저 김충영 의원도 최선을 다하여 자전거 페달을 밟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은 김충영 의원님 나오셔서 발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앙동, 평화동, 인화동, 마동을 지역구로 산업건설위원회에서 의정활동을 하고 있는 김충영 자전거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5분 발언을 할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신 한동연 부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은 시민 여러분의 성원에 부응하고자 앞으로 4년 동안 오직 시민께 충성하는 의정활동을 다짐하면서 5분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님께서는 지난 제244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시의회와 시민들께 민선 8기 시정 운영 방향을 밝힌 바 있습니다. 우리 익산의 미래발전 완성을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것, 하나된 마음으로 목표를 향해 달려가는 것이라고 말씀하시며 민생과 지역경제의 안정을 이루고 익산 대도약으로 나아가는 길에 시민의 대의기관인 익산시의회가 함께 동참해 주실 것을 시의회에 부탁하신 바 있습니다.
이를 위해 시장님께서는 시의회를 존중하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등 상호 발전적 협력 체계를 구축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본 의원이 근본 제2회 추경 예산안이 의회에 제출되는 일련의 과정을 보면 과연 집행부가 시의회를 존중하고 소통하려는 마음이 있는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2회 추경 예산 편성 시기를 집행부와 의의장단 그리고 상임위원장들과 논의한 바 있으며 집행부의 뜻을 존중하여 회기를 한 달여 앞당기면서까지 추경 예산안 처리를 위해 근본 제245회 임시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소통과 협치로 화합하고 상생하려는 시의회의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근본 추경 예산안 관련 시의회를 대하는 집행부의 자세는 의회를 존중하고 협치하는 자세와는 거리가 멀다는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시장님, 집행부에서 그토록 서둘렀던 근본 제2회 추경 예산안 관련 자료가 의회에 언제 제출되었는지 아십니까? 예산안은 본예산의 경우 지방자치법 제142조에 따라 회계연도 시작 40일 전까지 지방의회에 제출토록 되어 있으며 근본과 같은 추경 예산안의 경우 익산시 의회 회의규칙 제60조 제1항에 따라 회의 개최 7일 전까지 의회에 제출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집행부는 7월 18일 월요일 늦게 예산안만을 우선 제출한 이후에 정작 의원들이 예산안을 파악할 수 있는 주요 사업에 대한 설명 자료는 7월 21일 목요일이 되어서야 의회에 제출되었습니다. 오직 법령과 조례에 명시된 최소한의 사항만 지키면 된다는 식의 모습을 통해 과연 집행부가 시의회를 동반자적 관계로 여기고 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시의회에 처음 입성하게 된 12분의 초선 의원을 생각한다면 근본 집행부의 안일한 모습은 더 큰 실망감을 보여주었다 할 것입니다. 지방자치법 제44조 제1항을 살펴보면 지방의회 의원은 공공의 이익을 우선하여 양심에 따라 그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여야 한다라고 의원의 의무를 법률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안건 제출 시기에 대한 규정은 의원이 그 직무를 성실히 수행하기 위한 최소한의 준비기간이라 할 것입니다. 익산시의회가 시민의 대의기관으로서 예산을 분석, 연구하고 지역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는 등 시민 수기 과정을 충실히 수행하는 것이야말로 곧 시장님이 말씀하신 시민이 열어가는 익산 시대로 나아가는 길이지 않겠습니까?
향후에는 집행부가 시의회와 함께 동반자적 관계로 익산 대도약을 진정 이루고자 한다면 우리 의원들의 정상적인 의정활동을 돕는 소통과 협치의 모습을 보일 것을 촉구하면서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사랑합니다.